이 정도 됐을 때 딸기를 따는 거거든요.
네.
딸기를 딸 때는 잡고 꺾어서 살짝.
어? 봤어, 하은아?
다시 한번 할까? 봐봐. 이렇게 잡고 꺾어서 딸기가 인사하듯이 꺾은 다음에 당기는 거예요.
우와.
그래야지 이렇게 쭉 당기면 줄기차 다 떨어지고 다른 거 초록색을 만지면 될 것.
어떤 거, 하은아? 이런 거 어떻게 보여? 그래, 한번 따볼까? 위로, 그렇지, 위로 해서 당겨. 또 쭉 가, 들어가. 저 앞으로. 예은아, 오빠 따라가. 예은아, 또 담아야 돼. 열어. 또 담아, 또 담아. 그런 거. 아, 그런 거는 안 되겠다. 어디 가보자. 저기, 예은이 저기 가보자. 헉, 맛있겠다, 그거. 진짜 좀 털이 있네. 위로, 위로 올려서. 그렇지, 그렇지. 잘하네. 그러네, 얘는 좀 많이 익었다. 이미. 할게. 어?
됐다.
이거?
응. 이거 사다 갖다도 되겠다.
하은이가 또 따봐. 천천히 엄마가 들어줄게. 위로, 위로 꺾어서.
근데
위로 꺾어.
위로 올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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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아, 꿀 먹었어?
어? 이건 또 뭐야? 뭐야?
저기 있어, 저기 우리가 산 거. 엄마, 여유롭게 잘 사네? 그치? 이러다 다음에 또 올까? 우리가 샀어. <laughs> 오천 원이야.